닭띠분들의 가정에서 번영과 행복 그리고 부를 막는 최악의 풍수 소품들이 되겠습니다. 집안에 두면 절대로 안되는 물건들과 잘못 두면 안되는 물건들, 가정에서는 이것을 꼭 치우시고 보완을 하셔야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풍수학이라는 학문은 나의 무의식을 자극을 하여서 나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행동들이 선한 행동이 되도록 하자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처음 풍수학이 만들어져 활용되던 시절과는 현대의 삶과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겠죠. 그러므로 현대식 인테리어에 맞도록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실은 무조건 밝아야 합니다. 이 거실은 가정에서 행복운과 명예운을 살려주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항상 모든 식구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장소여야 하고, 또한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풀어내는 그런 공간이어야 합니다. 이래서 무조건 밝게 해두어야 하고 편안한 휴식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주방과 화장실은 역시 밝아야 합니다. 이 주방과 화장실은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운과 재물운을 가져다 주는 곳입니다. 이곳은 항상 수호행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아주 차가운 기운이 강한 장소라는 것이죠. 이 수행은 계절적으로 차가운 겨울을 의미하는 것이라서 그러합니다. 누군가는 이 두 곳을 북쪽에 두어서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동양학이란 것은 너무 강해서 좋은 곳이 없으니까 말이죠. 이 두 곳은 약간의 뜨거운 기운이 나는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만약 이것이 어려운 환경이라면 오행적으로 균형이 맞도록 밝게 해 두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차가운 기운을 따뜻하게 만들어 준다는 것이죠. 세 번째, 반대로 침실은 집안에서 가장 어두워야 합니다. 이곳은 부부의 사랑과 닭띠분들의 성취운을 의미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러므로 편안한 휴식이 되는 장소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조명은 무조건 은은한 빛이 나도록 하셔야 하고, 또한 침실의 벽면은 아주 단순화시켜야 합니다. 화장대의 거울이 누워서 정면으로 보인다면 약간 틀어두는 것도 좋은 수단이 되겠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편안하게 잠만 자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울러 부부의 사랑이 담긴 작은 사진 한 정도 두는 것이 최고입니다. 네 번째, 집안의 커튼입니다. 일부의 풍수학자들은 이 커튼이 너무 두껍고 화려하다면 재물운을 막는다고 하던데요. 하지만 저의 생각은 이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은 제 역할이 있는 것이고 그 장소마다 역할이 다 다르다는 것이죠. 거실의 커튼은 심플하고 얇은 것이 좋으며 침실의 커튼은 무겁고 두꺼운 것이 좋다라는 것이죠. 대신에 너무 화려한 것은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밖에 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주방에서 냉장고와 화구는 가능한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전자레인지와 화구는 오행학적으로 화오행을 말하는 것이고 냉장고는 수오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두 오행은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물건은 주방에서 아주 중요한 용품이고 꼭 있어야 합니다. 이라니 이 두 오행이 충돌되지 않도록 멀리 띄워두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고요? 오행적으로 수극화입니다. 서로 극을 해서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시든 꽃이나 낡은 화분입니다. 우리의 풍수학이라는 학문은 이 생의 개념과 이 사의 개념을 아주 중요시하는 학문입니다. 이 생기가 넘치는 식물은 가정을 번영하게 하고 또한 생업을 번영하게 할 것이고, 이렇게 죽어가는 식물이나 낡은 화분은 여러분들의 가정의 사기를 강하게 해서 가업의 번영을 맞는 아주 흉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생기가 돌도록 하기가 힘들다면 눈에 띄지 않도록 하시고 반드시 치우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소파는 너무 크거나 많아서는 안됩니다. 반드시 이 거실의 크기에 비례를 해서 구입을 하셔야 하고 놓여져 있어야 합니다. 이 소파의 수는 가족의 수를 고려를 해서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소파에 차지하는 면적은 거실의 삼분의 일을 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소파의 수는 가족의 두 배이거나 너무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 재물을 모으려면 액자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집안에 걸리는 액자는 거실에 하나, 만일에 현관이 넓다면 현관에 하나, 또한 각 방마다 하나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한 이 현관이나 거실에는 해바라기 그림이나 폭포수 그림, 그리고 목단, 물이 흐르는 그림, 이런 그림을 걸어 놓는 것이 가장 좋으시고, 각 방마다의 그림은 직업을 고려해서 편안한 그림을 걸어 두시면 좋을 듯 하네요. 너무나 많은 그림을 혼잡하게 걸어 두시면 재물이 나간다고 합니다. 우리의 속담에도 너무 많은 것은 적은 것보다 못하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열 번째로 인물화나 추상화는 절대로 집안에 걸어두시면 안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인물화가 있다면 정말로 최악입니다. 물론 이 그림의 인물들이 여러분들의 가족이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는 사람, 정상적인 형상을 하지 않는 사람들의 그림을 걸어두시면 최악입니다. 또한 추상화 역시 그러합니다. 이 풍수학 학문은 무의식을 자극하는 학문이라서 정서상 이것보다 나쁜 풍수도구는 없다는 것입니다. 집안에 부를 불러오는 것은 밝고 닭띠분들의 마음을 아늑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어야 합니다. 유리나 대리석 테이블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즘 이 대리석으로 식탁을 하거나 바닥으로 사용하시는 가정들이 많으시죠. 이는 집안의 냉한 기운을 강하게 해서 집안의 누군가의 건강을 심하게 해치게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될 거예요. 혹시 이렇게 만들어진 집이라면은 냉한 수기운이 잘 흐르도록 목기운의 화분을 그 자리에 두셔서 균형을 맞추도록 하고, 또한 유리로 된 테이블을 집안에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 테이블 위에 책을 몇 권 두셔서 그 균형을 맞추어 내야 한다는 것이죠. 열두 번째로 칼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이 칼이라면 주방에서 사용하는 칼이든 과일을 깎는 칼이든 그리고 연필을 깎는 칼이든 무엇이든 눈에 잘 띄어서는 좋을 것은 없습니다. 특히 이 칼은 녹슬지가 않아야 하고 오래됐거나 그 상태가 온전하지 않는 것은 집안에 있어서는 좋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칼이 녹슨다는 것은 집안을 망하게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칼이라는 것은 집안의 풍수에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니까 반드시 주방 서랍 안에 넣어 두시거나, 요즘 칼을 넣는 칼꽂이가 좋은 것이 많잖아요. 여기에 넣어서 잘 보관하세요. 요즘은 택배가 많아서 칼의 활용도가 많으시죠. 이럴 때는 꼭 서랍 안에서 꺼내야 하고 아니면 칼날이 보이지 않도록 사물함에 넣어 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번영과 행복 그리고 불을 막는 풍수 습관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다른 것도 많지만 이것만 잘 해두셔도 닭띠분의 가정에 어려움으로 고생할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을 하시고 실천하시는 닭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저의 이야기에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